김포공항 활주로가 펼쳐진 스크린 앞. 여객기 시뮬레이터 속 학생들이 이륙을 시작합니다. 이천이십육 대학 입학 수시전형 모집이 시작된 가운데 초당대학교는 호남 유일의 항공 전문 교육 기술을 내세우고 있습니다. 비행교육과 항공기술 등 대학은 각자가 가진 인프라와 강점을 앞세워 신입생 유치에 나섰습니다. 글로컬 대학 삼십 예비 지정과 함께 라이즈 사업으로 확보한 이백삼억 원의 사업비로 학생들에게 다양한 혜택을 제공할 계획입니다.
두 개 학위를 주는 사실상 자율전공학부를 확장시켜 놓은, 그래서 학생들이 원하는 전공을 때에 맞춰서 할 수 있도록, 그래서 그, 그것이 결과적으로 취업의 경쟁.
이번 주 수시원서 모집을 마무리하는 전남 지역의 사 년제 대학들. 각자의 강점을 살린 신입생 유치전이 본격 시작됐습니다. 엠비씨 뉴스 안준호입니다.